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신화트럭 최광수입니다. 오늘은 제가 제주도에서 5톤 덤프트럭을 한 대 매입해 왔습니다. 자, 뒤에 보시는 차량이고요. 차량 먼저 보시죠. 차량은 2016년도 2월 달에 등록한 메가트럭 5톤 정품 덤프트럭 차량입니다. 자동 덮개까지 장착이 되어 있어서 구조 변경까지 완료가 된 차량이고요. 실주행거리 19,000km를 자랑하는 차량이고요. 아마도 제가 볼 때 예상 판매 시간은 보름 이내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앞타이어 상태는 대략 한 60%에서 70% 정도의 tread가 남아있는 것 같고요. 차대각자가 붙어있는 사고가 나지 않은 그런 차량입니다. 아직 제가 실내 클리닝도 안 하고 시트도 교환을 안 했어요. 상품을 만들면 클리닝도 하고 시트도 교환할 거라는 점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뒷부분에 보이시는 게 자동 덮개라는 거예요. 얘는 왜 필요하냐면 덤프트럭 같은 경우는 자갈이나 모래, 흙 이런 걸 많이 싣습니다. 안에 있는 적재물들이 밖으로 튀어나와서 뒤에 차량이라든지 이런 데 피해를 주면 안 되겠죠. 그래서 꼭 자동 덮개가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을 구입하시는 게 도움이 많이 됩니다. 뒤에 보이시는 적재함 날개는 쓰시는 분들마다 위치를 달리 하시거나 조금씩 바꿔서 쓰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요거는 구입하시는 데 편의에 맞춰서 쓰시면 되겠다. 뒷타이어 트레드 또한 60% 정도 이상이 남아 있고요. 저희가 가지고 와서 특별히 한 거 없고 앞에 캐빈은 너무 깨끗하게 놔뒀고요. 뒤에 적재함하고 하부만 도색을 새로 했습니다. 실내로 한번 이동해 보실까요? 실내로 이동을 했습니다. 여기 보이시면 자동 덮개를 열고 닫는 스위치가 있고요. 제가 이따가 내려서 장비 한번 작동하는 모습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주행거리는 19,342km를 운행을 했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특장차 중에 덤프의 생명은 뭔지 아시나요?
덤프입니다.
맞습니다. 지금부터 덤프하고 덮개가 작동하는 걸 한번 테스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덤프트럭을 작동하고 있고요. 자동 덮개가 닫히고 열리는 걸 확인했고 덤프트럭이 올라가고 내려가는 걸 확인했습니다. 저희 신화트럭에서는 항상 직접 매입한 차량을 판매하는 걸 최우선순위로 하고 있습니다. 차량 한 대 판매하고 구입하는 걸 목표로 열심히 하는 신화트럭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여기 뒤에 보이시는 차량이랑 5톤 덤프트럭의 매물은 신화트럭 홈페이지에도 많이 있어요. 구경 오셔서 어떠한 매물들이 얼마에 있는지 동종 매물, 비교 매물들의 시세도 한번 파악해 보시는 걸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신화트럭 최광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신화트럭으로 놀러오세요.